아니 이거 이거 들으면 양세형 리얼리 리얼리 밖에 생각 안 나. 리얼리로 불러서 세 번밖에 못 하잖아.
<laughs> 맞아.
태용이 형한테 진짜 감사하지. 어, 연장시켜줬지.
붕업시켜줬었어. 응.
얼굴 진짜 맞아? 안 믿김.
안 믿기는 얼굴이긴 하지.
우리나라는 김진우 보유국으로 현재 일 등입니다.
아우.
와우.
얘 진짜 까리하게.
까리하게 생겼지.
까리하네.
승인이한테 얘기, 한 얘기 맞아?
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?
이게 약간 편집하다가 살짝 어, 진우 형 막 끝부분에서 하는 건데 어, 어 너무
애매한데?
아니 내게 내게 내 파트 나올 때까지 계속 있잖아.
아니요, 뒤에 나도 살짝 걸리긴 하거든. <laughs> 저때.
어, 그렇네.
어, 어 봐봐. 아, 뒤에 살짝.
야, 누굴 얘기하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영상에서 조... 남자 향수 냄새 나는 것 같은 개멋있다.
우리 같은데 저때 수트를 또 입고 있으니까 어, 제가 백팔십육의 비율,
이승훈 비율 보소. 백팔십육.
오, 백팔십육.
백팔십 비율을 보유하신 와이지 위너 좀 밀어줘라. 세상 미친 레전드를 모아놓고 뭐 하는 거야? 단체로 예능 좀 많이 나와봐. 공백기 끝나면 위너 세상이다 했는데 저희가 그래서 컴백하기 전에 예능만 한 사십 개 했어요. 네.
저 말 들어줬죠 뭐.
아, 말 들어줬죠. 뭐 그대로 됐어요.
진우가 나오라 하면 싸던 똥도 끊고 가야지. 아무 그렇게 말고.
겨울만 올 때쯤이면 간, 간리연지가 생각나.
위너팝.
위너팝이라는 단어가 되게 오래전부터 있었구나.
음.
아따, X 잘생겼네.
아, 오, 아주 찰떡이에요.
예.
구수해요.
뭐지?
<laughs> 무시, 무시, 무시.
뭐, 무슨, 무시, 무시. 모피코트에 은갈치에 별게 다 지나가는 중. 아, 요때 의상들이 조금.
아, 그렇네.
은갈치, 모피.
곡 소개 마지막 부분. 이 곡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각자가 지닌 수백만 가지의 사랑받을 이유를 찾길 바라며.
오.
어, 감사합니다. 근데 진짜 와이지는 힙한 애들 사이에 청순여리 얼음공주같이 생긴 애들 넣는 거 취미인 듯. 예, 꼭 이런 그 계보가 있죠. 예, 그 계보가 있죠. 위너의 김진우,
아이콘의 송윤형?
뭐 찬우, 찬우 윤형이.